그대는 자신의 영웅으로서의 자질을 증명했습니다. 섀도어로 전직하고 싶습니다. 아! 이제 당신은 최고의 도적인 섀도어가 됐습니다. 드디어 섀도어가 됐어요, 여러분. 아, 부메랑스텝 나왔죠. 부메랑스텝 일 배워보겠습니다. 가볼까요? 허허허허. 허허허. 와, 스, 스킬이 다르네. 어, 점프 shot, jump shot이 되네. 점프 샷이 돼요. 어. 세비지처럼 속도가 빠르진 않아요. 당연히 세비지보단 약해요. 이게 일 레벨이어서 그런지 세비지보단 약하거든요. 뭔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채찍 같은 거 쓴 느낌이랄까, 채찍? 어, 어디였더라? 재즈바? 도적이 되고 싶은 자는 나에게. 자네도 이제 어느 정도 경지에 이르렀으니 수하가 필요할 텐데 쓸만한 따까리 몇 명이 있네. 어때? 제안을 받아들이겠는가? 뭔데 이게? 맞짱 뜨는 거야? 아, 세비지, 세비지 이제 그만 쓰고 부메랑 스텝만으로 잡아보죠. <laughs> 사 차에도 세비지. 세비지 좀 아낄게요. 뿅뿅 뿅뿅. 너만 표창 던지냐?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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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거리다 이 새끼야. 연타해보라고? 꾹 누를게요. 봐봐요. 꾹 누를게. 연타할게요. 진짜 조금 더 빠른 것 같다. 어. 닌자 앰부쉬. 다음 기술 배웠어요. 닌자 앰부쉬. 근데 이거는 페이크가 오 레벨이라서 이따가 보여줄게. 이따가. 아, 여기 휴즈. 이 천재과학자 휴즈님께서 이 연구를 완성시키도록 하지.
고자라니.
아, 뭐야! 어, 샨, 이 새끼죠. 가져와야 하는 물건은 어떤 상자이네. 조심하게. 여기죠. 어그로, 어그로 끌리나, 얘들? 일로와. 아, 원거리가 있으니까 좋네. 아, 일단 이 새끼들 유인 좀 해야겠다. 다시. 일로들 오세요라. 오시고요. 어. 오우! 아!
고자라니.
개새끼야! 아, 스치면 가는구나. 이 새끼 어딨어? 봐봐. 다크사이트 썼지? 어, 암살 막 그렇게, 암살이 그렇게 막, 그렇게 막, 그렇게 막, 물론 제가 지금 약해서 그런 거거든요. 일 레벨이라 그렇게 막,
뭐요?
열었다. 오케이. 돈을 좀 뿌려놓자 일단. 갈게요 바로. 너무 오랜만이라 천천히 갈게요. 지금 거의 반년 만이거든요. 벌써 팔백이라고? 벌써 팔백이라고? 지금 오만 원이 효율이 안 좋긴 하거든요. 개왕권 다시 네 배로 갑니다. 와, 근데 무적기가 사기네. 아주 좋아요. 얼마 안 남았어요. 어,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메소가드만 안 꺼지면 잡을 수 있거든요, 이 새끼를. 그러면 어설터랑 부메랑 같이 쓰면 돼. 이런 식으로 어설터 쓰고, 어설터, 부메랑, 어설터, 어설터, 부메랑, 어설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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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메랑, 어설터, 부메랑, 어설터, 어설터, 부메랑, 어설터, 어설터, 암살. 오케이, 암살 한번 갈게요. 어, 나, 나도 크리가 뜨는구나. 나도 보라색 크리가 떠요. 메랜 한평생에 나도 보라색 데미지가 뜨는구나를 처음 봤네. 와, 개쩌네. 아, 잠깐, 근데 좀 위험할 것 같지 않아요? 왠지 느낌이 쎄하지 않아요? 뭔가 느낌이 쎄해. 암살을 쓰려면 몸박이 필수라 좀 안전하게 잡고 싶거든요. 막타에, 막타에 쓰자, 그러면. 오케이. 막타에 씁시다.
고자라니.
<laughs> 오천팔백에서 이천만 원 쓰고 다 잡았는데 아까 암살 놀이하다가 집중이 좀 깨지고 텐션 올라가가지고 어설터를 두 번 써가지고 죽었어요. 이거 제 잘못이라 할 말이 없네요. 네. 아이, 일로와 일로와 가자. 조용한 데서 촬영합시다. 방송에서 많이 뵀던 힘단도인데 이 사람은 순혈 정통 힘단도거든요. 뭐야, 코디 왜 이래? 나랑 똑같네? 이러고 찍으면 게임을 시작했죠? <laughs> 님 암살고. 와, 와, 만드네, 부메랑 스텝. 내가 레벨 백오십오에다가 템이 좀 좋으면 저렇게 되는 거구나. 닌자 엠비씨 좀 보자. <laughs> 흐아, 이러고 있네. 와, 이거야? 와. 끝이야?
뭐요?
한 번 스킬을 쓰면은 몇 대 때린 거야? 네 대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닌자 엠비씨 한 번 쓰면은 그냥 저렇게 계속 그냥 위에서 갈구는 거구나. 닌자 따까리가 아까. 와. 여-, 여기 있으면 맞거든요, 제가? 여기 있으면 맞는데 좀만 더 들어가잖아? 안 맞아. 근데 점프하면 맞네. 점프하면 맞아요. 점프하면 맞고 가만히 있으면은 안 맞아. 와, 이래서 이게 혼테일 때 엄청 필요하다고 하죠. 이거 스킬 때문에 혼테일에서 시프가 필수래요. 와, 좋긴 하네. <laughs> 질림이래. <laughs>